안녕하세요. 그림한스푼입니다.
네. <laughs> 오늘은 숫자 8로 뭘 그려본다고 했죠?
잠자리.
맞아요. 잠자리. 자, 그럼 이제 그려볼게요. 8은 오늘 잠자리의 눈이 될 거예요. 저기 위쪽으로 해서 8을 그려주고요. 귀엽게 잠자리 눈동자도 그려줄게요. 자, 곤충은 머리, 가슴, 배로 이루어져 있죠. 그럼 우선 잠자리 머리,
잠자리 머리,
네, 밑에 가슴,
가슴,
길다란 배,
길다란 배,
자, 이렇게 마리도 그려줍니다. 네, 그리고 잠자리에 날개 몇 개 있어요?
4개.
맞아요. 왼쪽에 2개, 오른쪽에 2개. 엄마는 스마일.
스마일. 나는 입이 엄청 크더라. 너 어떻게 했지?
아, 잘했다.
엄청 크지?
네, 다 그렸나요?
꽃 좀 그릴게.
오. <laughs> 눈, 코, 입이 있는 잠자리네요. 자, 이제 색칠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색칠을 다 했습니다.
다 했습니다.
<laughs> 오늘은 엄마를 따라한다고 손이 너무 아프대요. 색칠 진하게 한다고. 그치? <laughs> 고생했어. 자, 오늘도 잠자리 그리기 재밌었나요?
네.
네, 다음 시간에는 숫자 네, 9로 무엇을 그릴지 기대해주세요.
9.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